송구영신 예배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십칠 쪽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로 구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한 해를 돌아보니 참 이 모양 저 모양의 여러 일들이 있었습니다. 기쁜 일도 있었고 웃을 수 있는 일도 있었고 마음 아파 눈물 흘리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음을 믿기에 또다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또다시 말씀대로 살자고 다짐하며 살아오니 벌써 또 한 해의 마지막 날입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을 떠나지 않은 것이 감사입니다. 예배의 자리를 지켜낸 것도 감사입니다. 예배할 수 있는 건강 주심도 감사입니다. 지금의 상황에 감사할 수 있는 것도 감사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 속에서 우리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이천이십사 년을 감사로 준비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믿음을 지켜내지 못하는 성도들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모든 이들에게 위로와 평강과 치료의 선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특별히 장로님을 비롯하여 권사님들, 집사님들, 성도님들을 지켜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분들의 삶이 육신은 비록 약해져도 영은 더욱더 맑아짐으로 마지막 순간까지 빛의 사명 감당하도록 지켜주시고 이끄시고 힘 주시옵소서. 또한 새해 소망을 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할 일꾼들이 세상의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께 멋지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충성된 일꾼들이 우리 용인제일교회에도 하나둘씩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필요할 때만 다니고 시간 날 때만 다니는 취미생활이 아니라 교회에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품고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그 음성 속에 큰 깨달음과 회개와 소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의 마지막 날입니다. 뭐 연말이 되면 늘 느끼는 바입니다만 세월이 정말 빠릅니다. 그렇죠? 이천이십삼이라는 숫자. 아, 교회 달력을 엊그제 한 것 같은데 또 엊그제 또 했습니다. 이십사 년도 달력을. 아, 이천이십삼이라고 하는 숫자가 굉장히 낯설었는데 그게 엊그제 같거든요. 그렇게 시작한 것이. 근데 어느덧 오십이 주가 다 흘러 오늘 송구영신 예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이라고 해요. 갑진년. 청룡의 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은요, 이렇게 보면 어, 무슨 해이다, 뭔 년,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의 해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새해에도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모든 일에는 시작과 끝이 있습니다. 하루에도 시작이 있고 끝이 있죠. 우리 성도들에게는 새벽 기도 시간이 하루의 시작이요, 또 잠든, 잠들기 전 기도 시간이 하루의 끝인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도 시작과 끝이 있어요. 주일은 한 주간의 시작입니다. 주일은 한 주간의 첫날로 주님의 날이고, 또 토요일은 인간의 일을 이제 마치는 끝날로 주일을 준비하는 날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이 주일을 잘 지켜야 복을 받습니다. 그렇죠? 좀 고전적인 이야기 같지만 주일 성수 왜, 왜 복을 받느냐? 말씀을 듣기 때문이죠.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복을 받습니다. 왜? 그래야지만 깨달아지고 또 새로운 삶의 목표를 삼고 소망을 삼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여러분, 세상 만사가 이렇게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고 하는 것은 사실 우리를 좀 긴장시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끝날에는 반드시 결과를 판단하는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날인데요. 주님 오셔서 이천이십삼 년을 셈하신다면 자신 있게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저를 포함해서. 부족한 것만 생각나죠. 그렇죠? 야, 정말로 주님 앞에 딱 우리가 섰을 때, 야, 잘했다, 충성된 종아 라고 칭찬받을 수 있을까?
그래서 이날에 더더욱 회개해야 하고요. 다시금 말씀 붙들고 새해를 다짐하고 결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종들에게 각각 달란트를 맡기고 먼 나라에 갔던 주인이 돌아와서 종들이 한 일을 셈했어요. 바로 이날이 바로 끝날, 즉 종말입니다. 제 직분을 따라서 잘 섬기는 일로 해서 배로 이제 남긴 종에게는 칭찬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잘 못한 종에게는 책망과 함께 있는 것까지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회가 있을 때, 기회가 언제예요? 지금 우리가 살아있고 현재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는 지금이 기회인 것입니다. 지금 현재를 우리가 잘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작년보다 올해를 더 잘 살아야 하고요. 어제보다 오늘을 더 잘 살아야 하고, 미래가 주어진다면 올해보다 내년을 더 잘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제보다는 오늘이 인생의 끝에 더 가깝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보다는 내일이 세상의 종말에 더 가깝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성도에게는 무엇보다 끝이 좋아야 합니다. 그럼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기는 자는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말씀합니다. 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말씀 보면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끝이 좋아야 한다는 거예요. 끝. 그리고 우리의 삶은 하루하루 끝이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세가 드신 분은 젊은 사람보다 더 잘 믿고 더 잘 살아야 합니다. 왜요? 끝이 더 가까우니까요. 정해진 건 아닙니다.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해진 건 아니지만 평균적으로 그래요. 평균적으로. 자, 그렇다면 우리 인생의 끝이 가까울수록 우리는 예수님께 더욱더 가까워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과 더 가까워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가까이 해야 믿음이 생기고, 예수님을 가까이 해야 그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고, 받은 직분, 받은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며 충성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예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현재를 잘 살아야 합니다. 현재.
어떤 사람이 잠을 자다가 꿈을 꾸었답니다. 어느 곳에 갔더니 새로 문을 연 가게가 있었대요. 그 가게의 주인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었습니다. 이 가게에서 무엇을 파느냐고 물었더니 하나님은 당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은, 무엇이든지 다 판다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한참을 생각하다가 행복한 가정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옵소서 그랬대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빙그레 웃으시면서 어? 웃음을 지으시면서 미안하지만 가게를 잘못 찾으신 것 같습니다. 이 가게에서는 열매는 팔지 않습니다. 오직 씨앗만 팝니다. 그러더랍니다. 여러분, 현재를 믿음 안에서 잘 살아야 복된 내일이 주어진다라는 얘기예요. 믿음을 심어야, 기도를 심어야 복된 열매가 주어지는데 우리는 주님과 가까워지려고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왔느냐라는 거죠. 그저 세상만 바라보고 그 세상 열매만 거두려고 혈안이 되어서 때로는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으로만, 믿음 밖으로만 이런저런 곳을 찾아다니며 돌아다니는, 돌아다니지는 않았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축복 받으려면 하나님을 붙들어야 하는데 하나님을 떠나며 떠나서 산 것은 아닌지, 진짜 축복 받으려면 하나님을 선택해야 하는데 바알신을 선택했다가 망해갔던 그 이스라엘과 똑같은 모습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러나 때때로 어떤 순간순간, 선택의 순간 하나님보다 세상 것을 더 추구할 때가 있지는 않았는가. 눈에 보이는 것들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 눈앞의 것들 때문에 하나님을 포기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안타까운 그런 모습들을 봅니다. 교계 내에서도 뭐 이제 은퇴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네, 좀 안타까운 것은 좀 교회가 우선시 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우선시 되어지고 해야 하는데 이 물질이라는 것이 우선시 되어지기 때문에 눈앞에 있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그러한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바라기는 우리 이 땅을 살아가면서 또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되는 것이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최우선순위에 둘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이십삼 년 정말 행복했냐? 나와 함께해서 정말로 행복했냐? 용인제일교회에서 신앙생활한 것 정말 행복했냐? 이렇게 물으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참 부끄럽고 죄송스럽지만 사실은 우리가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때는 점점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 주님과 셈할 때가 점점 다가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 함께 우리가 모였습니다. 한 해를 결산하면서 세상 방법이 아닌 정말 하나님의 방법으로 잘 마무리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어, 영상 잠깐 보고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어, 본문을 보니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무화과 심는 땅에 무화과를 심은 것이 아니에요. 어디에다가? 포도밭에 무화과를 심은 겁니다. 그리고 삼 년을 기다리면서 무화과의 열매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삼 년이나 기다렸는데 무화과 열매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주인은 과수원지기에게 찍어버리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과수원지기는 일 년만 시간을 주시면 자신이 땅을 파고 거름을 주며 정성을 다해 돌볼 테니 기회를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러면 첫 번째는 땅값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서 땅은 포도원 땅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포도나무를 위한 땅에 무화과나무를 심었습니다. 무화과나무가 포도원 땅을 차지한 거죠. 무화과나무가 받을 햇살, 토양, 거름, 바람 등 모든 복을 무화과나무가 차지했습니다. 포도나무가 받을 것인데 무화과나무가 차지한 거예요. 그렇게 그 좋은 땅의 수분과 거름, 영양분 이것을 다 독차지하고도 삼 년간 열매를 맺지를 못했습니다. 불가사의한 일이죠. 한마디로 무화과나무는 땅값을 못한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대인들을 향한 구원의 자리에 예수님으로 인해 이방인이었던 우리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는 자리값을 해야 하는 것이죠. 구원받은 성도로 심겨졌다면 그 자리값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용인제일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성도로서의 자리가 용인제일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자리값, 그 땅값을 해야 하는 것이죠.
자라야 합니다. 열매 맺어야 합니다. 자라는 신앙, 열매 맺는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또 한 가지는 시간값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삼 년의 낮과 밤은 무화과나무에게 주어진 결실의 기간입니다. 무화과나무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삼 년이라고 하는 충분한 기회를 받았습니다. 이 시기에 성장하고 열매를 맺어야 했습니다. 이 시기는 발전하고 진보하며 부흥해야 할 때였습니다. 그럼에도 무화과나무는 아무런 결실을 맺지 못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도 때가 있다는 거예요. 때. 하나님은 기다리십니다. 그러나 끝까지 기다리시진 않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기회도 주십니다. 그러나 무작정 참으시진 않습니다. 이 기간에 열매를 맺고 성장하고 부흥하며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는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늦기 전에 지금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신앙에 어떤 열매를 맺으셨습니까? 무엇을 회개하십니까? 무엇을 감사하십니까? 지금 하나의 마지막 날 앞에서 과연 무엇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시겠습니까? 더 늦기 전에 시간이 주어질 때 하나님 앞에 내가 맺은 열매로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또 한 가지는 이름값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한 존재의 성격, 가치, 의미를 나타냅니다. 포도나무에 포도 열매가 열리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그래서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는 것은 이름값을 못한 겁니다. 그 이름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겁니다. 무화과나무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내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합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올 한 해 집사로서, 권사로서, 장로로서 무엇을 남기셨습니까? 믿음의 좋은 열매들이 있으신가요? 우리 새해에는 내 이름에 맞는, 내 직분에 맞는 열매를 남김으로 그 열매를 받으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 은혜를 나누며 사는 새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삼 년을 보내는 마지막 시간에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열매로 보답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용인제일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동안 교회에 있기에 교회의 자리를 지키며 신앙의 열, 신앙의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이 흐를수록 신앙의 깊이가 더욱 깊어지게 하시며 내 이름으로 내가 받은 직분으로 사명 감당하며 열매들을 남길 때에 더 많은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